네, 안녕하십니까, 진짜농부입니다. 오늘은 저희 굴삭기하고 지게차를 엔진을 교체해 가지고 가져왔습니다. 엔진 교체하게 된 이유는 진주시에서 뭐 전국적으로 다 해당이 되겠지만은 미세먼지 저감 대책으로 인해서 차량 같은 경우에는 배출가스 매연 저감 장치를 장착하고 노후 장비, 중장비 같은 경우에는 엔진을 통째로 교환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10월 달에 신청해 가지고 11월 달에 가져가서 지금 지게차하고, 지게차는 11월 13일 날 이제 저희가 이제 엔진 교체해서 받았고, 굴삭기는 어제 저희가 이제 엔진 교체해서 가져왔습니다. 그러면은 엔진 교체를 해온 거를 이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전문가는 아니니까 그냥 한번 둘러본다는 식으로 한번 촬영을 해봤습니다. 한번 보시죠. 굴삭기는 그렇게 오래돼 보이진 않는데 그래도 그 해당 연도에 해당이 돼 가지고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지게차가 실제 생산된 게 제가 그 등록증을 안 봐서 모르겠는데 꽤 오래된 것처럼 보이죠. 요즘에 나오는 그런 예쁜 지게차가 아니고 진짜 투박한 그런 지게차입니다. 타이어도 안에 주부가 들어간 게 아니고 타이어 고무만 되어 있는 겁니다. 이게 흔히 말하는 빵꾸 날 염려는 전혀 없는 거죠. 못이 박혀도 그냥 못이 박힌 채로 그렇게 돌아가는 타이어입니다. 여기 이 스티커가 엔진을 교체했다는 그 증거로 붙여놓은 스티커인 것 같아요. 엔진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핀을 당기면 이렇게 들리는데, 실제로 이번에 엔진을 바꾸기 전에 제네레이터하고 이제 세르모다 시동모터죠. 시동모터가 조금 말을 안 들어가지고 바꾸려고 했는데 이렇게 엔진 교체 사업에 포함이 돼 가지고 이렇게 같이 일체로 나오니까 같이 바꿔지더라고요. 굴삭기는 딱히 문제될 건 없었어요. 그런데 엔진을 바꿔준다고 하니까 뭐 고맙습니다 하고 바꿔야 되겠죠. 이게 바뀐 게 뭐냐면은 이게 새로 붙었습니다. 다른 엔진으로 이제 바꾸다 보니까 이런 경고등하고 이런 게 따로 하나 붙었고, 사용시간도 다시 처음부터 올라오게 되어 있네요. 켜보면은 1.5시간. 뭐지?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게 기존에 악셀레다 엑셀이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다이얼식으로 바꿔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엔진을 한번 보면은 저희는 여기 새 엔진으로 교체를 해가지고 왔습니다. 이게 진짜 엔진만 덜렁 바꿨더라고요. 엔진하고 라디에이터는, 굴삭기 라디에이터는 기존에 그대로 지금 가져왔고, 이거까지는 안 바꿔주는 모양입니다. 여기 마우라도 그대로고 에어클리너 통도 그대로고, 달라진 게 있다면 오일 빼는 구멍이 원래 기존에 여기서 뺐었는데 여기 다시 구멍을 뚫어놨어요. 오일 빼기 쉽게끔. 그리고 또 한 가지, 여기 미미 고무 이것도 다 돼가지고 많이 달아가지고 이만큼 내려가 있었는데 미미 고무도 새 걸로 교체를 해서 이렇게 보내왔습니다. 저희가 살 때 1300만원인가? 그렇게 주고 샀었는데, 그리고 엔진을 바꾸게 된 이유가, 바꿔주게 한 가장 큰 이유가 이건 것 같아요. 이거 보통 시골에서 이건 장비 살 때 번호판 말소하고 주세요 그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불법이라고 안 된다고 해서 뭐, 아 그렇습니까? 나 옆에서 흔히 해서 되는 줄 알았는데 안 되면은 그냥 그대로 주십시오 했는데, 그게 잘 돼 가지고 이런 기회에 정상적으로 구입을 한 거죠. 이제 취득세, 등록세를 다 내고 이제 번호판을 받고 그 다음에 등록증까지 있다 보니까 이런 사업에 이제 해당이 돼서 엔진을 무상으로 교체를 받았습니다. 기대하지 못했는데 이렇게 새 엔진으로 바꾸니까 너무 좋습니다. 아, 시동 한번 걸어보면 좋겠죠. 아, 열쇠가 네, 이렇습니다. 기존에는 시동도 잘 안 걸리는데 얘도 하기도 힘들고 이렇게 잘 되니까 좋네요. 시동 너무 잘 걸립니다. 이렇게 큰 혜택으로 돌아오니까 너무 좋네요. 그럼 이번 영상 이걸로 마무리하고 다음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